안녕하십니까. 송암해여행입니다. 여기는 에스토니아 탈린 시내입니다. 탈린은 매년 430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오고 있는 최근에 크게 늘어나는 숫자입니다. 탈린 구시가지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곳으로 주요 관광지입니다. 에스토니아 해양박물관, 탈린 동물원, 카로드로 공원, 에스토니아 야외박물관 등도 관광 명소입니다. 대부분 유럽에서 온 관광객들이지만은 러시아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오는 관광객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탈린 여객터미널은 발트해에서 가장 번잡한 크루즈 항구로 2013년 52만 명이 넘는 크루즈 승객이 탈린을 찾았다고 합니다. 언덕배기 위에 나와 있는데도 대단합니다. 이 사람들. 아주 에스토니아도 멋있습니다. 요새 위에 이 건축한 것인데 성벽을 쌓아서 위에 올렸습니다. 그 당시 여기에 좀 해발 한 100 내지 200m 이상 있는데 그 자료를 다 구해가지고 이렇게 졌네요. 아주 멋있습니다. 요 앞에 있는 나무는 산수유 꽃나무 비슷하게 꽃잎이 막 돋아나네요. 이상 송암 해여행이 에스토니아 탈린 시내를 바라보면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 나머지 시간 감상도 하십시오.
Eu vim! Eu vim! Hã? Eu vim, mas eu vim porque?